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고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구라뻥 일도 없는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하루가 밝았죠. 오늘 이천십구 년 유월 오일 수요일, 예, 수요일 겁나 덥네 오늘. 아이고 개똥 싸요. 예, 오후 세 시 반 이짝저짝에 예, 오춘봉이 요리 좀 하나 하고 예, 영상을 좀 켰습니다. 오늘 준비한 오춘봉이 준비한 요리는 예, 업소용 된장 칼국수 레시피. 아유 지금 더워. 오늘같이 더운 날에는 이열치열. 아우 더울 때는 시원한 거 좋습니다. 냉면도 좋고, 아, 콩국수 좋겠죠. 근데 오늘 오춘봉이 준비한 거는 아, 시원하게 예, 된장 칼국수로 이열치열 따뜻하게, 아, 오늘같이 이렇게 따뜻한 된장 칼국수, 예, 구수하고, 예, 얼큰하고 시원합니다. 예, 이거 한번 같이, 아, 인, 오춘봉이 구라뻥 일도 없이 준비된 요리로 요리도 하고, 예, 요리가 끝나면 맛도 좀 보고 우리 뻥스 패밀리와 입마야트 마음으로 나누는 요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재료 소개하면 요리 금방 끝나죠. 예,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칼국수인 게 칼국수 면이 좀 필요하겠죠. 오춘봉 준비한 면은, 예, 이렇게 면사랑이라고, 이 면사랑 브랜드가요, 업소에서, 물론 가정식도 있습니다. 예, 업소에서 이 면, 우동면, 칼국수면, 뭐 짜장면, 생면, 이 면 종류를 많이 생산해요. 뭐 쫄면도 있고 소면도 있고, 이 면사랑 제품 오춘봉이 오랜, 오랜 동안 사용했는데 면사랑 제품에 예, 냉동 칼국수면을 준비했어요. 이게 한 개에 예, 대략적으로 이백 그램 이짝저짝인데, 예, 금액으로 보자면 한 오백 원 이짝저짝이에요. 이거 한 개, 예, 냉면 칼국수 냉면 한 개를 준비했습니다. 예, 한 개를, 예, 미리, 어, 예, 삶았어요. 간단하게 삶아서, 예, 바로 요리할 수 있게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물, 예, 정수기물 팔백 씨씨, 예, 팔백 씨씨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진 마늘인데요. 어, 다진 마늘 좀 설명드릴게요. 제가 쓴 다진 마늘은 이렇게 냉동 다진 마늘이에요. 요거는 국산이 아니고 중국산 다진 마늘입니다. 예, 업소기 때문에, 예, 국산을 그때그때, 아, 쪄서 빻아서 쓰면 좋으려만, 예, 여건도 이렇게 허락지 않아서 오춘봉은, 예, 업소용 냉동 다진 마늘인데, 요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어, 제가 오늘, 어, 춘봉에 장보러 간다, 예, 오춘봉 라이브 자영업자 라이브 코너에 있는데, 아, 천사백오십 원 주고 샀습니다. 천사백오십 원. 예, 천사백오십 원인 말입니다. 찌개, 국, 볶음 엄청나게 오래 사용합니다. 예, 물론, 어, 토종, 어, 마늘로 이렇게 정석화하면 더 좋겠죠. 하지만 오춘봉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영업장에서는 이런 냉동 마늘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라뻥 일도 없이 요리하기 때문에 냉동 마늘 일 킬로그램짜리 천사백오십 원이 괜찮죠. 예, 요거 한번 드시면요, 이짝저짝 요리할 라면 끓일 때도 요거 한 숫자 탁 넣잖아요. 마늘 향이 팍 퍼지면서 좋습니다. 요거 한번 좀 추천도 해드리고, 냉동 다진 마늘 천사백오십 원 이짝저짝, 예, 요거 일 킬로그램짜리 소개도 하면서 냉동 다진 마늘 이렇게 반 수저 준비했습니다.
예, 그리고 야채는 어, 파, 파 한 개 이렇게 잘게 썼습니다. 그리고 어, 오춘봉을 좀 얼큰하게 요리를 빼기 위해서 청양고추 뒤뜰에서 예, 고추 세 개를 어, 따서 바로 쓸었습니다. 이렇게 파하고 고추하고 일 대일 비율로 준비했습니다. 예, 양념은 간단합니다. 요게 어, 오춘봉이 육수로 사용할 거는 예, 된장 칼국수는 멸치 육수, 예, 멸치 육수 요거 한, 한 사천 원 이짝저짝하죠. 요것도 뭐 수십 번, 백 번 정도 예, 국수 끓여 먹습니다. <laughs> 예, 멸치 육수 요거 요렇게 한 반수저만 준비했어요. 한 수저는 좀 많고 반수저만 해도 충분히 예, 멸치 시원한 맛이 빠져나옵니다. 반수저 준비했고, 예, 그리고 예, 태양초 고춧가루 한 수저, 예, 고추 한 수저, 그리고 마법의 가루 삼분의 일 수저, 예, 소고기 형님도 이렇게 한 삼분의 일 수저 준비했는데 소고기 형님은 예, 다 넣지 않고 간이 부족할 때 추가 간으로만 사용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양념 소개는 끝났고요. 예, 장, 어, 된장 칼국수니까 예, 요거 시골 된장, 예, 시골 된장 준비됐고, 거기에 예, 진미쌈장 준비했어요. 진미쌈장. 이렇게 된장과 쌈장 비율은 제가 요리하면서 좀, 어, 백 퍼센트 있는 그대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장 소개도 끝났고, 자, 요거 하나 빠지면 안 되죠. 칼국수에 여 없으면 안 꼽는 찐빵이에요. 쑥갓, 예, 이거 티오빠 밭에 살리라 그때 따온 쑥갓 제가 아껴놨다가 칼국수 끓일 때 꼭 한번 넣으려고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예, 오늘 끓이게 되네요. 티오빠표, 예, 티온빈표 쑥갓, 예, 쑥갓 한번 마지막에 정점을 탁 풍미를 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없으면 안 되지. 칼국수에 말이요. 이거 없으면 칼국수가 아니요. 개똥 싸요. 예, 요거 오늘 오춘봉이, 예, 춘봉아 장 보러 가자. 예, 오춘봉 자영업자 라이브 편에 어, 팔백구십 원입니다. 막걸리 하나 팔백구십 원. 우리 살면서 한 천 원 이짝저짝은 투자할 수 있잖아. 예, 오춘봉 요거는 요리 끝나고, 예, 많이는 아니고 반주 정도만 딱 하면서 우리 인사 좀 드릴게요. 이렇게 막걸리 좀 준비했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예, 재료 소개는 끝났습니다. 오춘봉표 된장 칼국수 이열치열. 요거 물론 쌀쌀할 때 좋겠지. 근데 오늘처럼 더울 때 있지 않습니까? 시원하게 된장 칼국수 끓이면 야, 이거 나가 떨어집니다. 이거 오춘봉이 자신있게 술독이 쫙 빠져요. 오춘봉 어제 술 많이 한 거 아시죠? 술독 된장 칼국수로 쫙! 예, 폭포수처럼 쫙! 폭포수처럼 쫙 떨어뜨리겠습니다. 예, 바로 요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먼저 준비된 육수 사, 팔백 밀리리터에서 사백 밀리리터 붓겠습니다. 예, 절반을 붓고 멸치 육수부터 붓게요. 멸치 육수 반수저 준비했어요. 반, 반수저. 요렇게, 예, 멸치 육수가 따로 나와요. 이렇게 요거 하나 있으시면요, 아, 국물 요리할 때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반수저면서 예, 멸치 육수를 좀 내고 있습니다. 내면서 바로 예, 마늘, 마늘 반수저 투하. 예, 마늘도 반수저 바로 투하해서 마늘 향을 좀 입힐게요. 예, 마늘하고 이제 대-, 멸치 육수 넣었으면 이제 장을 넣어야 장을. 장부터 풀어야 되는데, 예, 이거 시골 된장이에요. 위에 건물주 할머님이 주신 된장. 요게 정확하게 예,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한 수저에 반 수저 들어갔습니다. 반 수저. 예, 엄청 과하게 안 들어갑니다. 반 수저 넣습니다. 요거 요 양을 잘 보셔야 돼요. 반 수저 약간 많기는 괜찮지만 한 수저 들어가면 예, 된장이 맛을 너무 지배해요. 반 수저 넣습니다. 반 수저. 예, 뚜껑을 닫아서 옆에 치워놓을게요. 자, 쌈장, 조미쌈장이죠. 같은 양 반수저 넣습니다. 반수저. 반반이에요. 예, 이렇게 반수저 같이 반반. 와, 벌써 뭐 끝났네. 마늘하고 육수 넣고 아무것도 안 넣는데 말입니다. 벌써 끝났어요. 비주얼이. 비주얼 폭 끝판왕. 벌써 끝났어. <laughs> 대단합니다. 제가 하고 있지만 제가 경이로울 정도예요. 예, 고춧가루 한 수저 투하. 예, 한 수저 투하. 그리고 어, 마법의 가루 다 투하하겠습니다. 마법의 가루 다 넣고, 예, 칼국수면 입장. 예, 마늘하고, 아니, 파하고 칼국수면 입장. 파, 칼국수면 입장. 예, 그리고 청양고추도 다 넣겠습니다. 예, 된장 칼국수 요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짝저짝 이짝저짝 흔들어 주세요. 벌써 요리 끝판왕이 벌써 완성이 되지 뭐. 이렇게. 예, 요리 시작하자마자 요런 비주얼이 나와. 요런 비주얼, 요런 비주얼이. 와, 진짜 입맛이 싹 돈네 그냥. 와, 여기 남은 육수 있죠? 요때 한번 팔 끌어올릴 때 이렇게 한번 퍼줍니다. 예, 팔 끌어올릴 때 여기에 처음부터 때려 넣으면 맛이 깊이 있게 안 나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잘 끓여지고 있습니다. 된장 칼국수 요리 엄청 쉽습니다. 오춘봉은 예, 잘은 못하고 부족하지만 어, 있는 그대로 우리 뽕스맨에게 업소용 제가 어, 십 년 동안 해온, 해온 요리 방식 그대로 맛이 있고 없고 떠나서 제가 한 대로 했는데 맛이 없다. 아, 군부대 신고하시면 됩니다. <laughs> 맛있습니다. 어, 아주 한 어, 재료 준비도 항식을 해요. 한 천 원 이짝저짝, 한 이천 원 이짝저짝 더 이상 준비하지도 않아요. 왜? 더 이상 한 만 원, 뭐 이만 원 드릴 것 같으면 나가 사 먹어. 뭐하러 요리해? 개똥 싸게. 그냥 사 먹으면 낫지. 예, 여기서 간을 보고 혹시 부족하면 소금 형님 살짝 넣고 간이 맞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제가 한번 간 볼게요. 개 이만입니까? 예, 조금만 넣겠습니다. 이거 안 넣어도 되는데 예, 요만큼만 살짝, 예, 살짝만 넣으면 됐습니다. 이러면 간은 다 된 것 같고, 예, 벌써 우리가 마무리되고 있죠. 오춘봉 요리 항상 그렇습니다. 예, 이제 숟갈 하나 남았네. 숟갈 요거 마지막에 정점을 딱 떨어뜨리면 끝. 예.
자, 이렇게 어, 팍 한번 끓어올리면 요리는 엔딩이 된 겁니다. 이렇게 예, 오춘봉표 된장 칼국수 요리 완성. 예, 뒤뜰에서 청양초를 바로 따서 이 칼칼함이 시원함이 어, 장난이 아닙니다. 그럼 요거 접시 하나 딱 하니 꺼내서, 예, 하나 꺼내서니, 예, 짝대기로 다 세워놓을게요. 짝대기 세워놓고, 자, 된장 칼국수 투하 투하 입장. 예, 된장 칼국수 입장. 여러분 오춘봉표 된장 칼국수 요리 완성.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구라빵 일도 없는 이십원 선생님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에, 준비된 재료 소개 끝나면 오춘봉 요리는 바로 끝납니다. 이 된장 칼국수 시원하고 얼큰하고 구수합니다. 이열치열 오늘처럼 에, 덥고 에, 또 이렇게 땀 많이 나나 있지 않습니까? 냉면도 좋고 콩국수 좋아요. 근데 오춘봉 이열치열로 이렇게 얼큰하고 구수한 된장 칼국수 한번 끓여 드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제가 한번 에, 그대로 여기다가 쑥갓도 투하. 예, 쑥갓 이렇게 투하해줘야 돼. 쑥갓 투하. 예, 쑥갓이 있어요. 이렇게 칼국수지 맞죠? 이렇게 되면 예, 오춘봉표 된장 칼국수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바로 맛도 보고 예, 막걸리 한 잔 마셔봐야죠 뭐. 예, 이러고 그대로 맛도 한번 볼게요. 맛도 한번 보고, 예, 맛도 한번 보고, 이거 막걸리도 한 잔만 딱 이렇게, 예, 잔도 하나 제가 전용잔이 있는데 어디 있지? 아이고, 여기인데 여기에 잔도 전용잔이 있습니다. 이 대접구, 대접구에서 흔들어 좀 한번 하고 한번 하겠습니다. 자, 흔들어 주세요. 이쪽 저쪽 이쪽 저쪽 흔들어 주세요. 이쪽 저쪽 이쪽 저쪽 흔들어 주세요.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으. 예, 흔든 막걸리. 예, 이게 김이 어떤 건 빠지고 안 빠지는데, 아이고, 예, 이거는 김이 안 빠지네. 이렇게 한 잔 이렇게. 자, 한 잔만 딱 반주로 하겠습니다. 예, 막걸리도 많이 먹으니까 우리 뽕스팸님들, 아이고 낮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예, 이렇게 어, 인사해도 고맙습니다. 오춘봉 불합방 없이 우리 뽕스팸이랑 입마야트 마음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뭐, 뭘 잘하려 하거나, 아, 뭐를 만들어내는 게 있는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 오춘봉 대한민국 뜨거운 걸 제일 잘 먹는, 어, 유튜브인 거 아시죠? 뜨거울 때 먹어야 이게 진짜요. 예, 바로, 예, 칼국수 된장 칼국수 투하 투하 입장 입장 입장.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 <laughs> 죄송합니다. 한번 불고 먹을게요. <laughs> 야, 이 쫄깃한 면발하고 구수하고 시원하고 얼큰한 이 된장하고 올려서 거의 쑥의 향까지, 이거는 아, 마약 칼국수입니다. 아, 마약 된장 칼국수야. 오추봉처럼 똑같이 끓여봐. 맛없으면요 군부대 신고해요. 잡혀갈 텐게. 자, 한 번 더 투하. 한 번 더 투하.
오, 아이씨, 한 번 더 볼 거야. 아, 왜냐면 세 번은 먹어야죠. 확실히 칼국수에는 이 쑥갓이 있어야 돼. 이 쑥갓이 없으면 안 꼽으면 찐빵이란 게. 내라 모르겠다. 바로 입장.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한번 가보자. 오춘봉 인계 입장. 나무늘보 입장. 음, 음, 음. 어, 진짜 뜨거워. 아우, 뜨거워. 그래도 맛이 끝내줍니다. 국물 한 번만 마셔볼게요. 아, 수저 하나, 예, 국자 하나 들어서 이렇게 국물 하나 떠서 국물 입장. 땀 나는 거 보이시나요? 와, 진땀이 이렇게 술독이 쫙 빠지네. 한 번 더 입장. 아, one more time. 대한민국 두 번 정업소 세 번. 아, 진짜 제가 그래 이 된장 칼국수 있잖아요. 대한민국 일 등이야 이건. 예, 진짜 이 술쟁이들 다 나가 떨어집니다. 예, 끝선 정리 한번 하고 화이팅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우리 한 주 시작 벌써 수요일입니다. 월요일날 월요병, 예, 화요일날 아이고 화난다, 수요일날 아이고 그냥 뭐 이제 중간치 같지, 예, 이러지 마시고 하루하루 우리 화이팅 있게 즐겁게 가자. 오늘 수요일이잖아. 아니 내일 모레면 주말인데 그냥 한 이틀 가는 거 아니야. 자, 끝선 정렬, 세상 모든 것들 끝선에 맞춰라. 자, 바로 하겠습니다. 시작. One, two, three, 으, 짠, 캬, 이만씨가. 아, 우리 뽕스맨 여러분, 예, 유월달 이제 시작해서 벌써 오 일이 지났네요. 유월달 우리 덥고 지, 지치고 힘들겠지만 그까이 그 스트레스 저짝으로 날려버려. 짜증, 우울증 이 짝으로 날려버려. 오춘봉 밤 아홉 시 이짝 저짝 라이브로 우리 뽕스베이비하고 인마야트 마음으로 함께하는 방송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항시 감사합니다. 또 영광입니다. 자, 저녁 아홉 시 짝짝, 예, 저녁에 뵙겠습니다. 더라트 뿅, 더라트 뿅, 더라트 뿅. 이따 저녁 때 봬요. 오늘 된장 칼국수 한번 얼큰하게 먹었는데 시원하고 너무 맛있네요. 이따 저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땀나. 개똥 싸네. <laughs> 환장했네. 예, 그리고 요 메시지 하나 할게요. 어, 요번 주 토요일, 어, 아침 한 아홉 시 반 이짝저짝 되지 않을까. 예, 티온빈, 우리 뽕스백이죠. 티온빈님이, 원빈님이, 아, 우리 구독자님 백, 백 분을 달성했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백 분 달성 기념으로 밭에 살리라, 예, 밭에 살리라 특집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예, 토요일날 아홉 시, 어, 아침 아홉 시 반 이짝저짝, 예, 특별한 이유 없으면, 어, 생방송 진행하려 하는데, 예, 티원빈과 오춘봉이 함께하는, 예, 밭에 살리라 특집, 예, 티오빠, 티티유, 티오, 어, 오춘봉, 예, 그리고 먹개비나 우리, 어, 띵가이님 함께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예, 밭에 살리라 특집 많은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종료할게요. <laughs> 이따 봐요.